급성 비형 간염으로 인천의 한 병원에 실려오게 된 장혁.
이장혁님, 눈 뜨세요, 눈.
컴퓨터공학과 이장혁입니다.
열심히 취업 준비하시느라고 몸이 좀 약해지셨나 보다.
저 합격했어요. 저 합격증도 받았는데.
취업 축하드려요, 공대 오빠.
그리고 그의 담당 간호사 다은.
커튼을 막 열고 그러면 안 될 것 같다. 어?
어, B형 간염은 없는 병 아니에요.
감염 걱정에 누구 하나 문병조차 오지 않는 그를 다정히 위로해주는데,
제가 빨리 나으라고 특별 처방해드릴게요. 아, 씨발 깜짝이야. 왜요? 간호사가 담배 피우니까 이상해요?
아니요, 귀여워요.
아, 졸업 반지예요.
아.
공대 오빠 취직은 했다고 했나요? 정규직?
네.
누가 여기서 담배 피우는 겁니까? 환자분, 지금 여기서 담배 피우시면 어떡해요? 아, 담배 냄새 너무 싫어, 진짜.
어.
진짜 어제 고마웠어요. 나 걸렸으면 완전 감복 먹을 뻔했어요. 얼른 먹어요. 많이 먹어야 빨리 낫는 병이니까.
잠시 후 자연스럽게 그의 밥을 먹는 다은.
어머, 나 미쳤나 봐. 나 왜 이러고 있지? 진짜 미안해요.
아, 아니, 그 저 같이 드셔도 되는데.
혁이 오빠 여기요. 혁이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네, 네.
너무 졸려요, 혁이 오빠.
그날 저녁 장혁의 침대에서 눈을 붙이는데,
얼마나 잤어요?
일 분도 안 됐는데.
고마워요.
그렇게 매일 밤 다은이 잘 수 있게 도와주는 장혁.
잠깐 바람을 쐬고 싶어 하셔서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음. 어머니 음식 너무 잘하신다. 여자친구분 되게 좋겠어요.
저 여자친구 완전 걔 없는데요?
얼마 뒤 퇴원 통보를 받게 되자,
저, 저기요! 몸이 아직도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
통원하면서 외래 진료 보시면 됩니다.
야, 혁아, 너 그 간호사 진짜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아, 무슨 소리야! 다은 쌤 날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름은 다은으로 지어줬구나.
응? 다은 짱이 아니네?
며칠 뒤 결국 다은의 번호를 알아냅니다.
여보세요? 혁이 오빠?
네? 네, 저요, 이장혁입니다. 제가 어제 병원에 갔었는데 안 계시어가지고.
몸이 안 좋아서 며칠 휴가 냈었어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왜 전화하셨어요?
저기, 저 어떠세요? 진짜 많이 좋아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자
저 지금 집에 혼자 있는데 오실래요? 엄청 빨리 오셨네요. 앉아요, 서 있지 말고.
아, 네.
쉬셔야 되는데 저는 그럼 이만.
자고 갈래요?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다은에 푹 빠지는데.
뭐 하는 거예요?
오, 시, 실수입니다.
그런 실수를 해요.
다음날.
일어났어요? 식탁에 미역이 있더라고요.
미역국을 보며 갑자기 눈물을 흘리는 다은.
전구 갈아줘서 고마워요.
어? 다은 씨 반지 없네요.
아, 그거 잃어버렸어요.
제가 자리 잡으면 다은 씨 일 그만둬요. 다은 씨 고생하는 거 보면 마음 아파요.
안아줘도 돼요.
그렇게 점점 더 깊어져가는 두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이 제주도 여행권 넘긴다는데 같이 갈래요?
제주도에 입고 갈 커플티를 골라보지만 맞는 사이즈가 없어 실망하는데.
먹어요.
아, 저 오늘부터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저번에 한번 뵙지 않았어요? <laughs> 저번에 한번 오셨으니까 예, 오천 원에 드릴게요.
드디어 여행 당일.
짠. 마음에 들어요? <laughs> 와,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우리 내년 크리스마스 때도 제주도 가요. 저 살 완전 쪽 빼서 다은 씨랑 내년에는 커플티 입고 올 거예요.
아, 계란찜이요?
야, 개코네. 갔다 올게.
음. 혁이 오빠! <laughs> 재활용 좀 내놓으라고.
갔다 올게. 아, 바빠 죽겠는데. 파견이요?
자신을 서울 대기업에 파견 보내기로 결정했다는 회사의 통보를 받게 됩니다.
가면 바로 대기업 정규직이라니까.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날 저녁 다은의 서울 파견 근무를 알리자
잘 됐네.
왜? 가지 말까?
아니야. 혁이 오빠한테도 좋은 기회잖아.
짜라라란 따란.
졸업반지 잃어버리고 나서 이런 거 없었잖아.
고마워. 음.
내일 왔다 갔다 할게. 걱정 마, 알았지?
그렇게 인천에서 서울로 출퇴근을 시작하게 되고.
장혁입니다. 아, 이장혁 씨. 아,
반가워요. 한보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웰컴.
자신과 같은 외주 직원 보영이 어딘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인상이 너무 더러워.
그냥 잘해줘. 첫 출근 축하해.
짠. 깜짝이야.
도와줄까요?
아니요.
아, 여기 커피 드세요.
어, 보영 씨. 어.
보영의 여우짓에 잔뜩 열이 받게 되고
커피.
오, 보영 씨 thank you. 어, very kind.
아니, 하부 구조 말고 브릿지 쪽이 급하다 그랬잖아요. 봐요.
알아요. 큰일 날 뻔했네.
장혁 씨, 다른 팀원들 하부 structure 하는 거 안 보입니까?
보영의 고자질에 결국 상사에게 혼까지 나게 되는데
여자였어?
남자였으면 내가 벌써.
아, 그 여자 그 보통 아니네. 아, 크리스마스 때 우리 제주도 가려면 지금 예약해야 되지 않나?
아, 네가 좀 해.
아, 내려와봐.
아, 어떻게 복수하지?
다음 날.
Good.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생각은 누가 한 거지?
아, 보영 씨, good job.
감사합니다.
지금 저 구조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보영을 벼르고 있던 그가 태클을 거는데
이 디자인을 조금 수정해서.
그럼 이 부분은 뉴페이스 두 분이 해보는 건 어때요?
그렇게 앙숙인 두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같은 프로젝트를 맡게 됩니다.
에이, 부실해. 아, 이게 그렇게 힘든가?
What the fuck?
뭐라, 뭐, 뭐. 빨리빨리 합시다. 나 집에 빨리 가야 돼요. 아, 더러워서 진짜. 전 이만 퇴근합니다. 뭘 봐요 자꾸?
그쪽 보는 거 아니거든요.
사시가 있나 본데?
퇴근 후 매일 다은의 집 인천으로 향하는 장혁.
오빠 완전 복수했어.
얼른 씻고 와, 오빠.
잠깐만 있어봐.
응?
음.
아, 미안해. 오빠 지금 너무 피곤했나 봐. 아.
그 인천에서 서울 왔다 갔다 너무 힘들어. 나 주말에 오프 될 것 같으니까 그때 봐.
진짜? 알았어, 그럼 주말에 갈게.
응.
이야, 살벌하다 진짜.
그날 저녁 야근을 하게 된 두 사람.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저기요. 아, 먹던지 일을 하던지 하나만 좀 해요, 하나만.
장기려고 먹는 거예요, 이 쌍놈 새끼야! 이거 더러운 거 아무것도 아니야. 난 근데 지금 이 다리가 중요하다고. 이 디자인이 이거.
열폭하는 보영이 순간 짠해 보여 적극적으로 그녀의 일을 도와주기 시작하는데
역시 회사를 리프레시 해주는 건 좋은 인재들인 것 같아요. 나왔으니까 오늘 직원들이
고마워요. 제발 좀 씻고 와요. 나나.
아니, 수간호사가 갑자기 또 오프를 바꿨어. 미안해. 보고 싶은데.
알았다.
아, 오빠 그리고 나 전구 사다 놨는데 그것 좀 갈아줘.
알았어. 음, 내일 하자.
다음날 오랜만에 깔끔한 모습으로 출근한 보영.
응?
나 샤워했어요. 냄새 좋죠? 저기요. 나는 장혁 씨가 내 뒤에서 서포트 해주면 되게 든든하고 좋던데. 좋죠? 나랑 일하는 거.
네.
산더미 같은 업무량에 거의 매일 붙어있게 된 두 사람.
아, 뭐 하는 거냐, 장혁아. 아.
좋아요.
오늘 술 한잔 해요. 비정규직 팀원들끼리.
네, 뭐 그럽시다. 내 거 소주 많아요, 이거.
그냥 마셔요. 아, 이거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가. 아, 좀 취하는 것 같네.
그만 마셔요.
아이씨.
잠시 후 다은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못 와, 오늘? 나 할 말 있다고 했잖아.
아니, 지금 부장님이랑 다 같이 있는데 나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알았어.
미안하다.
아니야.
저 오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전화 오래 해요? 제 생각에는요, 조금 더 과감하면 어떨까 싶은데.
보영의 유혹을 뿌리친 채 다은에게 달려가는 장혁.
왔어. 거기 앞에 쓰레기 좀 버리고 와줘.
이따 버릴게.
아니, 오빠 여태 전구도 안 갈았잖아. 그냥 지금 버려.
간만에 쉬러 온 사람한테 쓰레기 얘기부터 하는 건 좀 아닌 거 아니야?
나도 요 며칠 밤샘 근무하고 지금 와서 너무 피곤해. 지금 나 보러 온 게 아니라 여기 쉬러 왔어? 여기가 무슨 여관인 줄 알아?
여기까지 오느라고 차 졸라 개막혀서 힘들었다고.
나 생리를 안 해.
잠시 후 자신이 임신했음을 얘기하자
그래, 그러면은 쓰레기 버리고 올게.
보호자분이랑 같이 오셨어요?
얼마 뒤 결국 아이를 포기하기로 결정한 두 사람.
혁이 오빠 주차장 가 있어.
아니야, 내가 옆에 있어야지.
진짜 괜찮아. 얼른 가.
눈치 없이 정말 주차장에 가는 장혁.
회사 아니야? 가봐. 사람들이 찾잖아.
오빠 옆에 있어야지 어떻게 가냐.
나 아픈 거 아니야. 기분이 좀 그래서 그렇지.
진짜?
결국 다은을 홀로 내버려둔 채 회사로 향합니다.
너 진짜 미안한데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나 갈게.
아니, 이거 언제 끝내려고 그래요?
며칠간 계속 칼퇴를 하며 그녀의 곁에 있어주려 노력하는데
오빠, 크리스마스 땐 시간 되겠어? 우리 제주도 가기로 했잖아.
되겠지 뭐.
어김없이 칼퇴를 하려는 그때
오늘 가지 마요.
얼마 뒤 오랜만에 집이 아닌 바깥에서의 데이트를 하게 된 두 사람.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가자.
너무 힘들어. 아.
마카롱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에이, 안 먹어. 나 단 거 싫어하잖아.
다음에 다시 올게요.
살 거 샀으면 그냥 가자. 피곤해. 빨리 뭐 먹고 좀 쉬자. 피곤해.
나 만나는 게 피곤해?
오랜만에 데이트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피곤하고 힘들다며 투덜대는 그에게 서운함이 폭발하는데,
오빠가 미안해. 오빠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울지 말자. 우리 예쁜 보영이. 응?
자신을 보영이라 부르는 그의 모습에 충격을 받게 되는 다은.
아, 뭘 먹어야 되나?
차 세워.
아, 저기 가면 되겠다. 오케이. 저 커플 세트 하나 주세요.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보영이가 누구야?
직장 동료. 아까 실수로 말한 것 때문에 그렇구나.
너는 직장 동료한테 우리 이쁜 보영이라고 하냐?
너 지금 의심하는 거야?
저 버거 나왔는데.
오.
내가 지금 억지 부렸어?
아, 왜 이래 진짜 피곤한데도 온 사람한테.
이젠 나 보고 싶어서 오지도 않지? 억지로 오는 거지, 그치?
네가 안쓰럽고 그래가지고 내...
너는 내가 안쓰럽니? 나는 네가 포기한 우리 애가 너무 안쓰러워.
야, 그게 내 잘못만 있냐?
결국 크게 싸우게 된 두 사람.
진짜.
아우 씨, 진짜 씨.
얼마 뒤 결국 이별을 하게 되고.
오빠! 우리 점심 뭐 먹을까요? 더 맛있는 거 먹자. 어?
와, 요즘 집중력 장난 아니네요. 무슨 일 있어요, 요즘?
잠시 후 보영에게 키스를 퍼붓는 장혁.
어? 아, 저 저.
뭐 봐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나도 빨리 애 낳고 싶다.
야마, 어?
아, 왜 프사를 안 바꾸냐. 사람 미안하게. 아, 왜 취소를 안 하냐.
정규직이 되지 못한 채 파견 근무를 마치게 된 두 사람.
오빠 회사로 돌아가야죠.
그래야지.
전 유학 가려고요. 스펙 좀 업그레이드해서 어디든 정규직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오늘 화끈하게 노는 사람한테 제주 아일랜드 사박 오일 여행권.
잠시 후 다은을 붙잡아야겠다는 생각에 무작정 공항으로 향하는데, 한편 공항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다은.
지금 내릴게요, 기사님. 기사님 빨리 내려주세요, 빨리.
괜찮아요? 안 다쳤어요? 아, 죄송합니다.
장혁을 보며 깜짝 놀라는데,
이장혁 씨.
짠.
커플 신발이야?
우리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제주도 오자, 혁이 오빠. 제가 빨리 나으라고 특별 처방 해드릴게요. 아, 졸업 반지예요? 혁이 오빠라고 불러도 되죠?
아주 되셨어요. 임신 초기라서 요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잠이 아주 많이 올 수 있어요. 하는 신호니까.
사실 자신에게 점점 소홀해진 장혁에게 마음이 멀어지며 공교롭게도 비슷한 이름의 이장혁과 몰래 사귀고 있었던 다은.
반지 없네요?
그거 잃어버렸어요. 이장혁이요, 장혁이 아니라. 이거 하나만 주세요. 괜찮아요, 혁이 오빠? 일어날 수 있겠어요? 가자, 가자.
아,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배신감을 잔뜩 안은 채 다시 회식 자리로 돌아오게 되고.
뭐야, 어디 갔다 이제 와요? 나 정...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야?
울지 말자, 우리 예쁜 보영이.
여기? 아, 가지 말았어야 됐나? 전구를 안 갈아줘서?
잠시 후 보영이라도 붙잡으려 시도해보는데.
유혹 가지 마. 사랑한다.
오, 뭐야? 오빠 왜 이래? 나 그 정도는 아니야.
두 여자를 두고 갈팡질팡하다 결국 모두를 잃게 된 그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주세요.